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방송 계좌에 또 백만 원을 입금을 했고요. 오늘은 은행주, 특히 지방은행주를 매수를 했습니다. 제이비금융지주와 비엔케이금융지주를 한 오십만 원치씩 매수를 했어요. 뭐 은행주가 전반적으로 워낙 저평가 상태이긴 한데 특히나 지방은행들이 더 저평가인 것 같아요. 어, 제이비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라도 쪽에서 주로 은행을 하고 있는데, 보시면은 지금 시가총액이 한 일조도 안 되는데, 일조 거의 가까이 되는데 일 년에 버는 돈이 한 삼천오백억 정도. 그러니까 삼 년만 벌어도 충분히 시가총액을 따라잡죠. 그게 뭐 일회성으로 이익이 나온 것도 아니고 계속 좀 꾸준히 그 정도를 벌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그 정도로 벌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도 예, 주가가 이렇게 쌉니다. 배당 수익률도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비엔케이 금융지주는 뭐 그 정도까지 저평가는 아닌데 그래도 이것도 뭐 일조 팔천억 정도가 시가총액인데 뭐 지금 일 년에 한 오천억 이상 벌고 있으니까 한 삼, 사 년 정도면은 또 시가총액을 따라잡을 수가 있죠. 예, 물론 뭐 다른 전국구 은행들도 뭐 다 저평가긴 합니다. 뭐 하나, 케이비 다 저평가긴 한데 지방은행들이 조금 더 저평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렇다고 해서 뭐 지방은행들이 더 위험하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모든 게 다 양극화되고 있지만 뭐 은행은 예, 뭐 전국은행이라고 더 좋고 뭐 지방은행이라고 더 안 좋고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 금융업의 특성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금융업은 이제 돈을 빌려주는 돈 장사잖아요. 돈은 같은 돈이기 때문에 뭐 중앙은행에서 빌리나 지방은행에서 빌리나, 아, 중앙은행이 아니라 하여튼 전국구은행에서 빌리나 지방은행에서 빌리나 차이가 없어요. 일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상품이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파워라는 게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똑같은 가방이라도 에르메스 마크가 붙으면은 뭐 열 배, 백 배 이렇게 비싸지잖아요. 또 똑같은 차라도 뭐 벤츠 로고가 새겨져 있으면 훨씬 더 비싸지고요. 브랜드 파워라는 거는 이런 거죠. 사람들이 뭐 에르메스 가방을 들고 다니면 우와, 에르메스 가방이다 라고 쳐다봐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그리고 벤츠에서 내리면 우와, 젊은 사람이 벤츠를 타고 다니네 라는 느낌이 들죠. 하차감이라고도 하죠. 요새 뭐 벤츠가 너무 많아서 그런 게 좀 없어지긴 했지만, 그런데 돈을 빌릴 때 뭐 신한은행에서 빌리면 우와, 신한은행에서 대출하다니 대단하다 뭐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. 뭐 부산은행에서 빌리면 야, 넌 무슨 부산은행에서 돈을 빌려 뭐 이렇게 하진 않죠. 똑같은 돈입니다. 뭐 품질의 차이도 없고요. 뭐 신한은행에서 빌려서 뭐 장사를 하면은 장사가 잘 되고, 뭐 부산은행에서 빌려서 장사를 하면 장사가 안 되고 이런 거 없잖아요. 돈은 똑같은 돈이고 이제 그 돈으로 뭘 할지는 이제 자기가 결정을 하는 거죠. 예, 뭐 금융업의 역시나 큰 가장 리스크는 뭐 카카오뱅크죠. 카카오뱅크가 어, 접근성을 바탕으로 이제 다 장악할 것이다, 이런 게 가장 리스크인데, 뭐 그런데 아무래도 금융이라는 거는 어, 또 대출 받는 거는 예, 금리가 제일 중요하죠. 금리가 조금이라도 더, 더 싼 곳을 찾게 되는 거고, 또 이제 카카오뱅크라고 해서 뭐 무한정 돈을 대출해 줄 수는 없는 거죠. 자기 뭐 자본이나 이런 거에 비례해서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방은행들도 충분히 뭐 해볼 만하다 생각을 하고요. 예, 지금까지 뭐 빌려준 돈 대출 뭐 이자만 잘 받아도 예, 지금 주가는 아주 싼 편이죠. 예, 그동안 금리가 계속 저금리로 가면서 은행주들이 힘을 못 썼는데 뭐 더 이상 저금리로 가기는 힘드니까, 저금리가 유지는 되겠지만 금리가 더 내려가기는 힘드니까 뭐 이제 조금씩 은행주를 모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토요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